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2020년 6월 14일 청소년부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고등부 안유민 학생이 꽃들도라는 찬양을 연주 찬양으로 하나님께 드리도록 할 텐데, 우리 다 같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마음으로 같이 연주 들으면서 예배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유민 학생의 찬양 연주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네, 아주 은혜가 있는 찬양 연주였습니다. 우리가 다 같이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1절에서 9절 말씀이에요. 고린도전서 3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전사님과 여러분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고린도전서 3장 1절에서 9절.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먹이지 아니하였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음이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어떤 이는 말하되 나는 바울에게라 하고 다른 이는 나는 아볼로에게라 하니 너희가 육의 사람이 아니리요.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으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심는 이와 물 주는 이가 한 가지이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아멘. 네, 아멘. 선생님 기도할게요. 여러분 같이 기도하고 설교 듣도록 합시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성령 하나님을 우리 예배 가운데 모셔드립니다. 이 시간 좌정하셔서 우리 학생들의 지성과 마음과 생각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잘 들려질 수 있게 하시고 심령 깊은 곳에 새겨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는 자와 말씀을 듣는 모두가 우리 성령 하나님 안에서 충만한 은혜가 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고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여러분 한 주 잘 보냈습니까? 일주일 만에 다시 동영상으로 만나게 되었네요. 많이 아쉽죠? 우리 학생들, 전사님 일주일 전에는 학생들 얼굴을 보면서요, 예배를 드렸는데 이렇게 다시 모니터 앞에 앉아있네요. 이럴 때 우리는 왜 하나님께서 이런 상황을 주셨는지 잘 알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선하심을 인정할 뿐이죠. 그게 바로 여러분 신앙이고 믿음이에요. 네, 우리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아브라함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많은 자손을 주시겠다고 언약을 주셨는데 아브라함에게는 한 명의 자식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자기 방법으로 하갈이라는 종을 통해서 아들을 낳기도 하고 그런 좌충우돌 끝에 하나님이 언약해 주신 그 이삭이라는 아들을 낳기까지 무려 25년을 기다림 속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아들을 주실 것을 기다리면서 25년을 기다렸을 때 그 심정이 어땠겠어요? 속으로 얼마나 많은 고민이 있었을까요? 그런데도 그는 묵묵히 순종의 삶을 살아갔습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에게는 자기가 느끼는 감정과 느낌, 상황과 조건과 상관없이 하나님이 자기를 부르셨기 때문에 그랬어요. 나를 부르신 분이 하나님이시다. 아브라함은 그 한 가지를 인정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평생에 하는 그 신앙생활 하면서 싸우는 영적인 싸움이 바로 이건데요. 내가 보고 느끼는 이 감정과 상황이 진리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인가. 아브라함은 비록 자신에게 아들이 하나 없었지만 자기가 느끼는 감정과 상황이 절망스러웠지만 하나님 한 분을 신뢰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이기 때문이죠. 로마서 8장 24절 말씀을 우리 청소년부 학생들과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바울은 우리가 받은 구원이 눈에 보이는 어떤 것에 의해서 주어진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은요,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에요. 눈에 보이는 일로 이게 구원이야! 이렇게 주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구원은 하나님이 계시는 그 공간, 공간이라고 할 수도 없는데, 하나님이 계시는 그곳, 시공간을 초월한 영원 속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 보이지 않는 세계에 대한 믿음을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구원을 바라보면 지금 이 상황도, 이 코로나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 상황도 참고 인내하면서 기다릴 수 있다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청소년부 여러분, 현재로서 우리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언제까지 그 영향을 미칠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고3 학생들 학사 일정이 꼬이는 것 같기도 하고 친구들을 만나는 것도 어렵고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 마음대로 가지도 못해서 번거롭고 귀찮고 짜증나는 상황이죠, 지금이. 그런데 여러분, 바로 이때가 우리 믿음과 신앙이 성장하는 시간이 아닐까요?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이 사라져버린 것 같은 이 상황. 우리가 2주 전에 배웠던 한 사람의 기도가 여러분 생각이 납니까? 그 사람은 바로 하박국이라는 선지자였죠. 하박국 선지자의 기도를요, 바로 현재의 우리 상황으로 바꾸면 이렇게 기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 지금 코로나 때문에 제가 학교에 갈 수 없어도, 친구를 만날 수 없어도, 밖에 나가서 영화를 보거나 외출을 하거나 맛있는 외식을 하지 못해도, 전처럼 친구들을 만나 즐거운 시간을 보내지 못해도, PC방에 가지 못해도, 언제나 마스크를 끼고 다녀야 하는 불편한 상황에 있더라도 나는 구원의 하나님 그 한 분으로 인해서 즐거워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저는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이 이 하박국 선지자의 고백을 할 수 있기를 바래요.
지금은 누구 한 사람 예외 없이 다 동일하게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여러분. 조금만 참고 잘 버텨주길 부탁합니다. 그리고 우리 코로나가 하루속히 종식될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합시다. 그리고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지난주에 코로나 확진자가 우리 교회 지역에서 발생한 만큼 여러분 사람 많은 곳에 웬만하면 가지 마시고요. 약속이 있다면 미루시고요. 그리고 어딜 가든 마스크 착용 꼭 할 수 있기를 부탁합니다. 자, 우리 이제 지난주 말씀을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지난주에 고린도전서 말씀을 같이 배웠죠. 사도 바울이 이 고린도라는 도시에 생겨난 고린도 교회, 자신이 개척한 교회에 그 공동체에 써서 보낸 편지가 바로 고린도전서 후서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고 교회가 형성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이 공동체에 많은 문제들이 발생했습니다. 여러분, 교회 역사 속에서 언제나 교회는 문제가 많았어요. 언제나. 이 고린도 교회에 생긴 문제는 예수님을 주님으로 받아들인 후에 그들이 이 공동체에 대한 오해를 했기 때문에 생긴 문제였죠. 여러분, 교회는 어떻게 탄생한 공동체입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약속하신 성령님을 기다리라 말씀하십니다. 그 후에 오순절에 성령님께서 제자들을 위해 충만하게 강림하셔서 탄생한 공동체가 바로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여기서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할 것은 교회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지칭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더 정확하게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인 이 무리들, 사람들의 모임을 교회라고 해요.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혼자서 신앙생활 하라고 부르시지 않았습니다. 교회라는 거룩한 성도들의 모임으로 부르셔서 그 공동체를 통하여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시고 그 공동체 안에 하나님의 축복과 능력을 부어주십니다. 그런데 오늘날에는 많은 사람들이 이 교회라는 공동체를 오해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자본주의, 물질 만능주의 이런 말 들어봤죠? 그런 세상적인 영향력들이 교회 안에 영향을 미치면서 이 시대의 교회 안에 각 개인의 신앙만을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교회라는 공동체에 속하지 않고도 혼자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잘못된 오해들이 있는 것 같아요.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혼자서 인터넷으로 예배드리고 혼자 기도하고 혼자 말씀 보고 혼자 신앙생활하는 그런 사람들이 생겨난 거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각 개인으로 부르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교회라는 이 공동체를 예수님을 머리로 해서 유기적으로 연결된 한 몸으로 우리를 부르셨어요. 그런데 고린도 교회는 그렇게 한 몸인 교회에 대해서 오해를 했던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당시 고린도 교회를 지배하고 있던 그 고린도 지역을 지배하고 있던 사상과 가치관을 따라서 교회 안에 당파를 지었습니다. 당시 이 시대, 로마 시대를 특징짓는 가장 지배적인 문화 중에 하나가 수치와 명예라는 사상과 문화였습니다. 수치와 명예. 이 사상은 모든 사람들에게 큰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었습니다. 이 당시 사람들은 자신의 성별, 남자인지 여자인지, 민족은 어느 민족인지, 집안 배경은 어떤지, 시민권, 로마 시민권인지 아닌지, 교육 여부, 교육을 얼마나 받았는지, 누구에게 받았는지, 얼마나 많은 교육을 받았는지, 그리고 그 사람의 신분은 어떤지, 직업은 명예로운 직업을 갖고 있는지에 따라서 그 사람의 명예와 수치를 매겼어요. 거의 모든 사람들이 이 가치관에 물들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방금 전에 얘기한 이 로마 제국의 수치와 명예에 대한 기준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사회와 아주 비슷하지 않아요? 한국 사회를 여러분 학벌 사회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다들 스카이 가려고 하죠. 대학은. 그리고 대기업을 가려고 하고요. 안정된 직장과 부유한 삶을 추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또래의 많은 청소년들은 인기가 많은 연예인이 돼서 인기와 부를 누리고 싶어 하기도 하죠. 유명한 게이머가 되고 싶어 하기도 하고 유튜버가 되어서 많이 사람들에게 알려지길 원하죠. 그 사람의 이름과 유명세가 돈이 되는 시대이기 때문에 그래요. 전도사님이 예전에 라디오를 듣다가 굉장히 충격적인 경험을 했는데요. 한 라디오 진행자가 중학생에게 인터뷰를 하는 걸 들었는데 학생의 꿈이 뭐예요? 이렇게 물어봤는데 건물주요 이렇게 대답하더라고요. <laughs> 건물주. 이 중학생의 대답이 잘못된 건 아니지만 이 인터뷰는 한국 사회가 굉장히 많이 좀 병들어 있다는 것을 정확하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이 시대의 사람들은 대놓고 말 안 하지만 돈이 최고다, 돈만 있으면 뭐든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고린도 교회의 사람들이 살아가던 이 시대에는 가장 소중한 것으로 명예를 생각했고 수치를 당하는 것을 굉장히 부끄럽게 여겼습니다. 수치를 당하는 것이 곧 죽음을 의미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그런 문화 속에서 살아가던 이 고린도 교회의 교인들이 교회 안에도 그 문화를 그대로 가져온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고린도 교회를 개척했던 바울파로 이렇게 당파를 형성하고요. 당시 말을 잘하고 수사하게 능했던 아볼로파를 형성하고요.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의 수장이었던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를 따르는 사람들이 당파를 형성하고요. 너희들은 사람을 따르니 나는 예수파다. 그렇게 그리스도파가 형성돼서 교회를 분열시킨 것이죠. 그렇게 그들은 각자 나름의 중요한 명예의 기준을 따라 교회 안에 파벌을 형성했어요. 바울은 그런 그들을 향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께서 어떻게 나뉘었느냐고 반문을 합니다. 너희들은 지금 예수님의 몸을 찢고 있는 거야.
그리고 교회라는 그 한 몸 된 공동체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다시 교회라는 공동체를 설명을 해줘요. 교회는 그런 곳이 아니야. 여러분, 이 고린도 교회의 이야기를 우리들의 이야기로 가져옵시다. 오늘날 교회를 분열시키는 가장 강력한 세상의 문화를 전사님은 지난주에 개인주의로 꼽았어요. 개인주의. 전사님은 우리 학생들이 이 동행하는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할 동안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을 섬길 겁니다. 그런데 그 목적은 딱 하나예요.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생명으로 탄생한 하나님의 공동체를 이해하고 한 몸 된 공동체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한 몸으로. 혼자 개개인이 떨어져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이 일을 전사님이 혼자서 할 수 있을까요? 절대로 할 수 없습니다. 몸을 이루는 여러분 각자가 아, 내가 예수님의 몸이구나 라는 지체인 것을 깨닫고요. 그 몸을 함께 지켜내야 해요. 한 몸을 이루려고 서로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 여러분, 청소년 시기 6년이 금방 지나가요. 금방. 이 시기 여러분 옆에 있는 언니, 오빠, 누나, 친구, 형, 동생 이런 사람들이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신앙생활하는데 가장 소중한 사람일 수 있어요. 이 시간은 여러분 두 번 다시 오지 않습니다. 꼭 기억하시길 바래요. 오늘 본문은 지난 본문에 이어서 바울이 그렇게 교회를 분열을 일삼는 고린도 교인들을 향해서 따가운 질책과 함께 영적인 충고를 던지고 있는 본문입니다. 바울은 교회를 오해하고 있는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신령한 자, 육신에 속한 자, 어린아이, 젖먹이, 성숙한 자라는 비유를 들어서 다시 한번 지난주 얘기를 설명을 해줘요. 바울이 보았을 때 교회 안에 시기와 분쟁을 일으키는 자들은 육신에 속한 자라고 합니다. 바울은 교회를 다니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사람을 두 부류로 나누거든요. 두 부류로. 두 부류로 이렇게 구분합니다. 우리 학생들도 사도 바울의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나는 어디에 속한 사람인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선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 중에 한 부류는 신령한 자인데요. 우리말로 번역하면 신령한이라는 이 형용사가 좀 붙어서 그 의미가 잘못 전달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헬라어 단어는 영에 속한 사람 이렇게 번역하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신령한 자는 영에 속한 사람. 그리고 이 부류의 사람들은 신앙적으로 성숙한 사람을 의미합니다. 신앙적으로 성숙한 사람. 2장 6절에서는 고린도전서 2장 6절에서는 바울이 온전한 자라고도 이런 사람들을 지칭합니다. 두 번째 부류는요, 여전히 교회에 다니고 있지만 육신에 속한 자들입니다. 이 부류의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고는 있지만 여전히 신앙적으로 유치한 사람들, 미성숙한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바울은 이 사람들을 어린아이 또는 젖먹이에 비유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신앙적으로 유치한 이 어린아이와 젖먹이와 같은 사람들이 시기와 분쟁을 가져와서 교회 안에 분열을 일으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예수님을 우리 구주로 영접하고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지 못하면 육신에 속한 자가 될 수 있어요. 어린아이, 유치한 자, 젖먹이가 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떠나시거나 우리를 버리시진 않지만 우리 성령 하나님의 충만한 인도하심을 받는가 아니면 내 뜻과 내 의지대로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가에 따라서 영에 속한 사람과 육에 속한 사람으로 구분이 된다고요. 지난주 전도사님은 우리 청소년부를 분열시킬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문화로 개인주의를 꼽았습니다. 우리 각자는 혼자 있으면 제일 편해요, 여러분. 누구의 간섭도 받지 않고 편하죠. 그래서 교회를 다녀도 되도록이면 사람들과 교제하지 않고 혼자서만 신앙생활 하려는 사람들이 종종 보입니다. 만약 사도 바울의 말을 그대로 우리 청소년부에 적용한다면 어떤 사람이 영에 속한 사람이고 어떤 사람이 육에 속한 사람일까요? 어떻게 구분될까요? 전사님이 전에도 얘기했듯이 너 한 사람만 신경 써, 너만 신경 써, 너만 생각해 라고 이 세상은 우리에게 얘기를 합니다. 그렇지만 영에 속한 사람은요, 교회 공동체를 돌아봐요. 우리 청소년부 공동체에서 누가 소외되는 사람은 없는지, 힘들어하는 사람은 없는지 사람들을 돌아본다고요. 성숙한 사람은 그런 행동을 하게 됩니다. 아마 새로운 친구들이 있으면 먼저 가서 말을 걸 거예요. 그 새로운 친구가 교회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반겨주고 따뜻하게 환대해 줄 겁니다. 그렇지만 육에 속한 사람은 어떨까요? 신경 안 써요. 새로운 친구가 오든 말든 난 나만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별 관심이 없습니다. 그냥 엄마가 교회에 가라고 하니까, 아빠가 교회에 가라고 하니까, 교회 안 나가면 부모님이 귀찮게 하니까 어쩔 수 없이 신앙생활해요. 이런 사람들은 사도 바울이 경고한 것처럼 반드시 교회의 시기와 분쟁을 가져옵니다. 바울 당시 고린도 교회처럼 파벌을 형성해서 교회를 나누지 않아도요, 교회를 분열시키지 않아도 이 교회 공동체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않고 나 혼자 신앙생활 하는 것이 바로 교회를 분열시키는 행동입니다. 전도사님은 이런 학생들이 우리 청소년부에 없기를 바라지만 만약 그런 학생들이 있다면 그 사람이 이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은 복의 통로가 되는 교회라는 공동체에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불러주셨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은, 자기 혼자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복이 얼마나 소중한 복인지 몰라요. 여러분, 선물을 주는 사람이 언제 가장 기쁜지 아세요? 선물을 주는 사람이 언제 가장 기쁠까요? 선물 받는 사람이요, 그 선물의 값어치와 값어치를 알고 진심으로 고마움과 감사함을 표현할 때예요. 받은 선물이 얼마나 귀하고 값진 것인지 알기 때문에 그 선물을 귀하게 여기는 마음을 가진 사람. 그런 사람들은 또 선물을 받게 됩니다. 왜냐하면 선물을 주는 사람도 그런 사람들한테 계속 선물을 주고 싶거든요. 그 사람이 선물의 가치를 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한 사람을 한 사람을 동행하는 교회 청소년부 한 지체가 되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는 예수님을 함께 찬양하고 함께 예배하는 그리스도의 몸된 공동체를 이루고 있어요. 하나님은 항상 언제나 반드시 교회라는 공동체를 통해서 복이 흘러가게 하십니다. 그게 하나님의 방식이에요. 하나님의 목적은 개인이 복받는 것이 아니라요, 교회라는 공동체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함께 누리고 함께 흘려보내기를 계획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브라함이라는 한 사람을 부르실 때는 아브라함 뒤에 있는 이스라엘 공동체를 염두에 두시고 열방이 복을 받도록 계획하셨다고. 여러분 앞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최고의 복인 그 공동체가 놓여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 공동체 앞에서 어떤 사람이 되시겠어요? 신앙적으로 유치한 사람이 돼서 나만 신경 쓰고 나만을 위하여 신앙생활을 하다가 교회의 분열과 시기를 자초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신앙적으로 성숙한 사람이 돼서 하나님께 주신 그 선물의 값어치와 가치를 알고 그 공동체의 소중함을 깨닫고 공동체를 위해서 한몸됨을 노력하는 사람이 되시겠습니까? 전도사님이 바라기는 우리 청소년부의 모든 학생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이 공동체의 한몸됨을 위해서 서로 노력하고 서로 돌아보고 함께 노력하는 학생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코로나는 우리 공동체를 분열시키는 그런 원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공동체를 더욱더 하나가 될 수 있게 하는 기회가 될 것이라 믿어요. 우리가 다시 모이게 될 때, 다시 함께 모여 예배하게 될 때, 우리 고린도 교회의 실패를 기억하면서 우리 이거 하나를 기억합시다. 나는 교회 공동체에서 온전하고 성숙한 사람이 되어서 되어서 이 교회 공동체를 하나 되게 하는 사람이 되게 하겠다. 여러분은 그렇게 공동체를 부유하게 하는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한몸됨을 위해서 같이 노력하고 함께 힘을 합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에 풍성한 복을 주실 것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지난주에 이어서 고린도 교회의 그 공동체의 분열과 어려움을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 우리 동행하는 교회의 청소년부 학생들은 하나님을 신앙하는 믿음 안에서 성숙한 자, 그리고 장성한 자, 그리고 공동체를 지키는 자들이 되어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에게 허락된 풍성한 복을 누리는 귀한 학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흩어져서 예배하고 있지만 이 코로나는 우리 공동체를 하나 되게 하는 귀한 기회가 될 것을 믿습니다. 계기가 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다시 모여 예배할 때 흩어져 있는 모든 우리 청소년부 학생들이 공동체를 부유하게 하는 학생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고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